나 그거 한번 해봐야겠다. 6비숍 한, 아니, 5비숍 한번 해봐야겠다. 아, 비숍 구합니다. 174 히어로 대기 중. 비숍만. 네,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체크해볼게요, 님들. 자, 비숍팟, 일로, 셋, 3명 구했다. 2명만 더 구하면 된다. 2명만 더. 선생님들, 제가 5비숍 1격팟 해보고 싶어서 혹시 괜찮으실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한 명만 더 구하면 됩니다. 한 분 제 옆에서 그냥 힐만 가능할까요? <laughs> 아, 좋아요. 예, 감사합니다. 개재밌겠다. 아, 근데 레벨이 다 높으셔가지고 쟤네 쓰시면 또 금방금방 끝날 것 같긴 해요. 자, 일단 비숍 5명 구했고요. 한번 해볼게요. 자, 들어갈게요. 가보겠습니다. 혁명돌격. 아, 헤이싸개가 한 명 있었어야 되는데 이거 아쉽다. 근데 비숍템들 센데? 또 쟤네를 갈기셔가지고 이거 뭐 이게 오히려 더 빠를 것 같은데요? 느낌이? <laughs> 아, 쟤네 지원 시원하다 선생님들. 좋아 좋아 좋아. 그래 그래 그래. 아이, 너무 열심히 하신다. 자, 해주시고 저는 바닥으로 갈게요. 바로 빠르게 그냥 믹서기로 그냥 갈아버리고. 이렇게 딱 잡으면은 좋았을 것 같죠? 그냥 옥상으로 가겠습니다. 옥상. 쟤네 막히니까 느낌이. 잘하면 5분 컷 가능할지도? 자, 이거는 몰아주시는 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요? 쟤네만 쏘면은 진짜 나쁘지 않은데. 쟤네 없으면 좀 빡세겠지만. 야, 그래도 5분 컷. 야, 좋네. 야, 이거 한 명 죽어도 이거 리더 쓰면 되니까 이거 괜찮겠다잉. 빨라요. 5분도 안 걸립니다. 물약 아까우니 활활 쟤네 써요. 네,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뭐야, 이거 왜 안 풀려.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하는데, 근데 이 레벨이 높아서 그런가? 근데 금방금방 다 깨네요. 비숍들이 다 쟤네를 열심히 갈겨서 그런가? 내가 거의 절반 정도는 잡는다. <laughs> Cleric 2명을 끼웠다고요? 지금 5비숍입니다. <laughs> 한 명 내 전용 힐 케어, 한 명은 비숍 힐 케어, 나머지 이제 샤레 쟤네, 아니 샤레 쟤네. 재밌잖아. 잡아와줘. 잡아와줘요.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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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기기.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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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는 애들이 쟤네 쏘기 전에 미리 돌진 봐가지고 좀 모아놔. 근데 뭐 그렇게 큰 차이 없어요. 애송이들이나 비숍 몇 명 끼우면 클탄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근데 부캐는 이제 cleric이랑 풀이 많으면 많을수록 개인들. <laughs> 부캐는 한 명이 최대. 아, 근데 이렇게 해도 한 5분밖에 안 걸려. 그녀는 자기 몸 하나도 이게 건사하기 힘들기 때문에 그녀는 풀이 못 살려줍니다. 아유, 고생하셨어요. 자, 좋은 일 했죠? 그래도 이 정도면은 좋은 일 했는데 뭐 어디, 좋은 거 하나 주나? 좋은 일 좀 한 거 같은데? 야, 하나만 더 질러보자. 아! 자, 71부터 90 파티 4분 구합니다. 저 초보자 넣어서 해야 되나, 이거? 아, 안 구해진다. 뭐야? 선생님들 5판 하는 거 아님? 아, 이러면 다음에 씨, 파티 가기 힘든디. 아이씨. 아, 당한 거 같은데? 아이씨, 나 사이다 안 챙겨왔네. 아, 5탐 한답니다. 다행입니다잉. 참. 나 그냥 매엄 마스터한 어쌔신이야, 진짜. 아, 이거를 5탐 하는데, 씨. 40분이 걸리고 있네. 아, 개빡세네. 아, 진짜. 와, 나 진짜 좀 뇌전 하나 좀 가지고 다니고 싶. 예, 톱이에요, 톱이. 무자본 놓은 지 오늘 마지막이요? 아, 나 이 개. 설거지 당함. 아, 5탐 한다 그랬잖아. 덩콜 없어졌는데? 아, 사이다 안 챙겨왔다. 불독 좋은데? 자, 꼼꼼하게 회의 주고. 그쵸. 이거 끝나면 이제 또 본캐 돌고래 하러 가야 돼. 그거 끝나면 또 부캐 또 돌고래 해야 되고. 아.
오, 프리가 근데 좀 센스가 있는 풀인데? 프리가 샤레도 찍고, 뭐, 힐도 주고, dispel도 주고 해가지고. 킹모 크러쉬 없나? 킹모 크러쉬! 아, dispel 있네. Dispel! 아, 없나? 근데 dispel을 찍으면은 10마스터가 안 되지 않나? 아, 이거 돌고래 때문에 저거를 찍은 걸까? 아, 훨씬 찍으려면은 dispel 3렙이 필요하다고? 지금까지의 프리들이 문제였네? 아, 몹한테 걸린 buff dispel 해제되는지 몰랐었다고? 아, 확률이 낮구나, 3이. 아, dispel 한다고 그냥 무조건 풀리는 게 아니군요. <laughs> dispel 한 게 아니라 아래치기 때문에요? 자리를 옮긴 거예요. 아, 뭐 딜 하고 싶어요, 저도. 네, 못 치게 하는데 어떡합니까, 이거. 넣은 딜량 이런 거 나오면 좀 재밌겠다. <laughs> 진짜 얼마나 넣은지 궁금하다. 아, 음. 불독이랑 나가기 싫어? 밑에서 보스 한 마리 더 잡고 있는데? 이게 맞아? 아, 저 새끼. 아, 이게 진짜, 씨, 돌고래는, 씨, 이게, 오늘도, 씨, 이게, 아우, 아우, 욕, 아니야. 아니야, 참자. 근데 이게 어떻게 하루도 빠짐없이 어떻게 이러지? 이게 하루도 빠짐없이 이러죠? 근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요? 어떻게 이런 일이 매일매일 일어나는지 진짜 놀라워. 근데 이 형님들 든든해. 지금 용기사랑 이 레인저가 좋아가지고 좀 든든해요. 솔직히 저는 좀 민폐거든요, 솔직히. 하지만 헤이 셔틀. 헤이 셔틀로 그냥 1인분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어떻게 매일 이러지? 이게 하루도 빠짐없이 이 비녀는 이 튀는 녀석들이 생기는 거야. 내가 튀거나 아니면 <laughs> 상대가 튀거나. 아니, 그래. 한 명이 튄 게 어디냐. 아, 아우, 아, 힘들어. 아, 진짜 불독 and 썬콜. 아, 또 법 혐의 또 차오르게 하네. 아, 아, 저 hermit 아니에요. 저 어쌔신이에요. 허세신이에요, 허세신. <laughs> 저 허세신입니다. 헤이 셔틀. 그리고. 아, 언제 끝나? 한 판 더 나왔나? 아, 근데 좀 빨리 깨네? 신기하네. 아, 그니까요. 퀴즈 딸깍이 그립다. 아, 용기사도 튀었는데? 아, 왜 이렇게 날 고통받게 하는 거야? 미친. 아, 나 진짜 짜증난다. 아, 진짜, 씨발, 5판 한다고 했어. 아, 근데 어떻게 매판 이러지? 아, 짜증난다. <laughs> 파티 조합이요? 근데 2개 남은 소도를 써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분노점. 아! 소돌의 힘을 보여주도록 하지.
괜찮아요. 또 구해가지고 또 시간 걸리느니 그냥 4명이서 이거 하는 게 맞아요. 다행인 게 분노를 받아가지고 그래도 좀 다행입니다. 후, 후, 하, 후, 하. 아이씨. 내가 진짜 0.5풀이야. 차례 풀이보다 내가 더 약한 것 같아. 씨, 안 되겠다. 에잇! 마지막 소돌! 그렇지. 안 돼. 나의 셰프가 꺼진다. 오늘 내 세상이 무너졌어. 아우. 자, 제작의 시간입니다. 오! 오! 럭 5다. 이렇게 보상을 받나? 이렇게 보상을 받나? 응? 뭐지? 왜 똑같지? 하나 더! 가자! 제발. 10! 100업! 합 10이네요. 100업 했습니다. 예. 이게 전에 쓰던 거고, 이게 된 거. 아, 보상을 받았네. 또 이게 럭이 3이었는데, 럭이 주스탯이 이제 6이 됐기 때문에, 게이득 보상을 또 받네. 또 보상을 받았어. 고통받은 거에 대한 보상을.